안녕하세요, 김은성입니다. 오늘은 아나운서처럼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정확한 정보 전달이죠. 아나운서의 사명입니다. 정돈되고 세련되며 안정적인 말하기. 그러니까 키워드가 정돈, 세련, 안정입니다. 하나하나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돈된 말하기. 군더더기 없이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언어 구사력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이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생각한 것을 말하다 보면 어, 그, 저, 마 같은 게 많이 나와요. 생각하는 것을 키워드로 적고 말해보는 연습을 하셔서 내가 이야기를 할 때 군더더기 말이 들어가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지는지 정돈되어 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두 번째, 세련되게 말하기. 중요한 것은 모니터를 해보시는 겁니다. 평상시에 이제 말투가 좀 잘못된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고치기 위해선 딴 거 없고요. 많이 찍어 보셔야 돼요. 실제로 스마트폰으로 찍어보고 나의 말투라든가 또 어휘 선택 같은 것들이 좀 부적절하지 않았나, 비속어를 쓰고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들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일상적인 대화에서 스마트폰을 녹음 기능을 켜시고 덮어두십시오. 그리고 대화가 끝난 다음에 나중에 한번 들어보시면 내가 어떤 말투와 어떤 어휘들을 썼는지, 세련되지 못한 어휘를 쓰진 않았는지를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안정성인데요. 발성, 발음, 억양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발음의 명확성, 억양의 자연스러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종결음이에요. 뭐뭐입니다. 다를 잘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핵심은 뭐뭐입니다. 제가 이렇게 코칭을 하는데 위에다가 공을 갖고 있는데 공을 살짝 올려둔다는 느낌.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뭐뭐입니다. 버리는 게 아니고 뭐뭐입니다. 있는 듯 없는 듯 딱 깔끔하게 떨어졌을 때 아나운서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언어로 봤을 땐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볼펜을 잡고 예전에 이제 삼각형 구도라고 했는데 바른 자세, 또 적절한 제스처, 시선 처리드립니다. 저희 아나운서들이 신입들이 선발이 되면 3분 스피치라든가 뉴스 낭독 연습 같은 것들을 많이 합니다. 요즘에 뽑히는 친구들을 보면 바로 방송에 투입될 정도로 실력이 대단하지만 저희가 꾸준하게 뉴스 낭독을 시키고 3분 스피치 연습하고 녹화를 하는 이유는 본인의 습관들을 잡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지만 평상시에도 아나운서처럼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꾸준하게 연습하시면 아나운서처럼 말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정돈되고 세련되고 안정적인 말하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